쌍곡선이 한 점근선의 방정식의 y는 3x일 때 쌍곡선의 주축의 길이를 구하라. 이 점근선의 방정식이요. 우리 y는 뿔마 a분의 bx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자, a값 있고 a값 그냥 얘를 쓰면 되겠죠. 이거 지금 b제곱에 해당하는 값이 27입니다. 그럼 b값은 루트 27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차피 여기 3x 하나 주어졌으니까 양수일 때로 보면은 a분의 루트 27, 루트 27은 3 루트 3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점근선이. 그럼 요 값이 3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a는 이게 3이 되려면 루트 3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A 값은 루트 3이고요. 쌍곡선의 주축의 길이는 2a가 되겠죠. 2a 이렇게. 여기 1일 때는 2a입니다. 2a이기 때문에 이거 2배 해주면 2루트 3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